혹시 암 진단을 받고 나서 무엇을 먹어야 할지 몰라 불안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좋다는 음식은 너무 많고 누구 말이 맞는지 몰라 더 혼란스러우셨을 겁니다. 몸은 점점 지쳐가는데 도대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셨죠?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년 넘게 암 환자 곁을 지켜온 소화기내과 전문의 김영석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료실에서 직접 만난 한 분의 이야기를 통해 건강 회복의 진짜 비밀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여러분, 치료의 시작은 먹는 것이 아니라 멈추는 것에서 시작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이 말이 낯설게 들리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깨달음 하나가 한 사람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었습니다. 그분은 대장암 말기 진단을 받고 오신 칠십이 세의 윤상호 어르신이셨습니다. 그날 어르신의 첫마디가 아직도 생생합니다. 선생님, 이제 뭘 먹어야 살 수 있을까요? 그 한마디에 담긴 절박함은 지금도 제 마음을 울립니다. 그런데 석 달 뒤 그분이 다시 병원을 찾으셨을 때 저는 눈을 의심했습니다. 얼굴빛이 달라져 있었고 걸음걸이에도 힘이 느껴졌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 이야기를 조금 뒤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스스로 몸을 회복시키는 단순하지만 놀라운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나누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윤상호 어르신의 변화를 통해 몸이 스스로 깨어나는 순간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윤상호 어르신이 처음 병원에 오셨을 때는 눈빛이 흐리고 목소리에는 힘이 없었습니다. 식사 한번 제대로 하지 못할 만큼 쇠약하셨고 체중은 두 달 만에 칠 킬로그램가 빠져 있었습니다. 항암 치료는 이미 여러 차례 시도했지만 몸이 감당하지 못해 중단된 상태였습니다. 진료가 끝나자 어르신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남은 시간만이라도 편하게 보내고 싶습니다. 그 목소리에는 두려움보다 평온함이 섞여 있었습니다. 저는 무리한 치료 대신 몸이 덜 힘들어할 수 있는 기본 식단만 권했습니다.
하지만 그때만 해도 큰 기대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석 달 뒤 어르신이 다시 병원을 찾으셨을 때 저는 정말 놀랐습니다. 얼굴에 핏기가 돌고 눈빛이 맑아졌습니다. 목소리에 힘이 생기고 손끝에도 온기가 느껴졌습니다. 검사 결과를 보니 염증 수치가 떨어지고 종양 표지자도 절반 가까이 낮아져 있었습니다. 저는 믿기 어려워 물었습니다. 혹시 다른 치료를 받으셨나요? 어르신은 웃으며 대답하셨습니다. 아니요, 오히려 줄였어요. 먹는 걸 반으로 줄이고 군것질을 끊었어요. 그분은 새로운 음식을 더한 게 아니라 그동안 몸을 괴롭히던 습관을 덜어냈던 겁니다. 놀라운 건 그 변화가 억지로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찾아왔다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엔 불안했지만 몸이 점점 가벼워지면서 마음도 편해졌다고 하셨습니다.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치료는 때로는 더하는 게 아니라 비워내는 데서 시작된다는 걸요. 사람들은 아플 때마다 뭘 더 먹을까를 고민합니다. 하지만 진짜 회복은 무엇을 멈출까를 선택하는 순간 시작됩니다. 우리 몸은 스스로 회복할 능력이 있습니다. 다만 그 힘이 깨어날 시간을 우리가 주지 않았을 뿐입니다. 지금부터 그 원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왜 음식을 덜어내면 몸이 다시 깨어나는지 그 이유를 아시면 오늘부터 실천하고 싶어지실 겁니다. 우리 몸은 생각보다 훨씬 지혜롭습니다. 조금만 쉬게 해주면 스스로 정리하고 회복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늘 뭔가를 더 먹고 더 보충하려고만 하죠. 그게 오히려 몸의 자연스러운 회복을 방해합니다. 암세포는 당을 연료로 삼습니다. 밥, 빵, 단 음료 속의 당이 암세포를 자라게 하는 연료가 됩니다. 그래서 많이 먹을수록 몸속 염증은 더 커집니다. 그런데 음식을 덜어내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당이 부족해지면 몸은 낡은 세포를 분해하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을 자가포식, 영어로는 오토파지라고 부릅니다. 쉽게 말해 세포가 스스로 청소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쓰지 않는 단백질, 손상된 세포, 노화된 조직을 스스로 분해하고 재활용합니다. 이건 굶는 게 아니라 몸이 스스로 정비하는 과정입니다.
마치 오래된 창고를 비워내듯 불필요한 것들을 치워내고 공간을 만드는 것이죠. 이때 새 세포가 생기고 면역이 깨어납니다. 몸의 염증이 줄어들고 세포가 젊어집니다. 즉, 약이 아닌 공복의 시간이 몸의 회복을 이끌어내는 핵심이라는 뜻입니다. 실제로 오토파지는 단식이나 일정한 공복 시간 동안 가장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무엇을 더 먹을까 보다 언제 멈출까를 고민해 보세요. 하루 세 끼를 두 끼로 줄이거나 식사 간격을 넓히는 것만으로도 몸은 스스로 정리하는 힘을 되찾습니다. 윤상호 어르신의 변화도 바로 이 원리에서 시작됐습니다. 식사 횟수를 줄이고 간식을 끊자 체중은 안정되고 염증 수치가 절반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그건 기적이 아니라 몸이 가진 자연스러운 회복의 능력이었습니다. 우리 몸은 늘 회복하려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그 힘을 방해하는 건 과식, 단음식, 그리고 쉬지 못하는 식습관이었습니다. 혹시 지금도 좋은 음식만 찾고 계신가요? 이제는 한 번쯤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무엇을 덜어낼까를요. 그때부터 몸은 스스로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오늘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다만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첫째, 식사 사이의 시간을 늘려보세요. 아침을 여덟 시에 드셨다면 점심은 최소 다섯 시간 뒤에 드세요. 몸이 소화와 흡수를 마칠 시간을 주면 피로가 줄고 속이 훨씬 편안해집니다. 둘째, 밀가루와 설탕을 줄이세요. 빵, 과자, 단 음료 속 당은 암세포의 가장 좋은 연료입니다. 이것만 줄여도 몸속 염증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셋째, 하루 한 끼는 단순하게 드세요. 밥, 나물, 된장국 정도면 충분합니다. 한 끼를 가볍게 하면 소화기관이 쉬고 면역력이 깨어납니다. 넷째, 식사 순서를 바꿔보세요. 샐러드나 채소를 먼저, 단백질을 그 다음, 마지막에 밥을 드세요. 이 순서만 바꿔도 혈당이 천천히 오르고 몸의 부담이 줄어듭니다. 다섯째, 늦은 밤에는 먹지 마세요. 자정 이후의 음식은 몸에 쌓이는 독이 되기 쉽습니다. 공복 상태로 잠드는 것이 몸의 회복 시간을 지켜주는 가장 간단한 방법입니다. 이 다섯 가지는 단순하지만 놀랍도록 강력합니다.
그러나 덜어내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꾸준히 먹어야 하는 음식들입니다. 몸은 비워야 하지만 동시에 채워야 합니다. 현미, 콩, 두부, 미역, 브로콜리, 버섯, 이런 자연 그대로의 음식은 세포가 좋아하는 연료입니다. 견과류와 들기름은 좋은 지방을 공급하고 뼈와 근육을 지탱해 줍니다. 시니어분들은 특히 단백질 섭취를 너무 줄이지 마세요. 근육이 약해지면 회복 속도도 함께 늦어집니다. 덜어내되 채워야 할 것은 채우는 것, 이 균형이 바로 꾸준히 건강한 몸의 비결입니다. 완벽하려 하지 마세요. 칠십 퍼센트만 실천해도 몸은 반응합니다. 비우는 습관과 채우는 지혜, 이 두 가지가 만나야 진짜 회복이 시작됩니다. 혹시 지금 마음속으로 이렇게 단순한 방법이 정말 효과가 있을까? 의심되시나요? 다음 이야기에서 그 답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이 완전히 달라질지도 모릅니다. 윤상호 어르신은 지금도 정기검사에서 좋은 결과를 유지하고 계십니다. 특별한 약도 비싼 보조제도 없었습니다. 그저 과식을 멈추고 단 음식을 줄이고 식사 사이에 여백을 지켜낸 결과였습니다. 일 년 전만 해도 숨이 가쁘고 밤에 통증 때문에 잠을 설쳤지만 지금은 손자와 함께 공원을 산책하며 웃음을 되찾으셨습니다. 그분은 마지막 진료 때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전엔 살기 위해 먹었는데 이젠 살기 위해 멈춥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한동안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 짧은 한 문장이 너무 깊었습니다. 우리 몸은 생각보다 정직합니다. 필요 없는 걸 멈추면 스스로 고치고 회복할 방법을 찾아냅니다. 그게 바로 생명의 본능입니다. 몸은 언제나 우리 편이지만 우리가 그것을 방해하고 있었던 것이죠. 이제 여러분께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몸을 위한 새로운 습관을 더하려 애쓰기보다 지금 하고 있는 과한 습관을 하나 덜어내 보세요. 그 시작이 바로 회복의 첫걸음입니다. 그리고 덜어내는 것만큼 좋은 것을 꾸준히 채우는 것도 잊지 마세요. 자연 그대로의 음식, 규칙적인 수면, 따뜻한 햇빛, 이 모든 게 몸을 살리는 영양입니다. 건강은 더하는 기술이 아니라 비우는 용기와 채우는 지혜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마음에 남으셨다면 좋아요 대신 감사합니다 라는 마음으로 몸에게 하루의 여백을 선물해 보세요. 그리고 구독으로 함께해 주신다면 다음 영상에서는 공복 후 몸이 진짜로 변하기 시작하는 그 과학적 변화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스스로를 돌보는 현명한 선택을 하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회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